근데 뭐 사장님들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대안이 있나요? 대안이 있나요?
없어요.
없습니다. 저도 대안이 없어서 저는 그냥 노상 무슨 생각을 했냐면 가게를 하나 더 할까? 장사가 안 되는데 장사를 하나 더 할까? 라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방법을 몰랐기 때문에. 옷가게를 하나 더 할까? 그나마 옷가게는 좀 괜찮았었거든요. 음식, 저희 남편이 음식점을 했는데 음식점은 잘 안 됐지만 옷가게는 괜찮았기 때문에 옷가게는 하나 더 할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 옷가게도 사실은 사람이 되게 중요해요. 이 네트워크도 사람이 누구랑 하는지 되게 중요하다고 이야기하죠. 그 옷가게 매장도 어떤 사람이 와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매출이 달라집니다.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아, 내가 이 가게에 있는데 또 다른 가게를 하나 오픈하는 게 괜찮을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지만 어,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그냥 뭔가 대안을 찾고 고민만 하던 그때 정말 우연히 손님으로 온 분을 통해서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걸 이해했습니다. 그때 그분이 오십 대 아주머니가 한 달에 천만 원 번다는 소리에 도대체 그 천만 원을 어떻게 버는지가 저는 너무 궁금했기 때문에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알아봤어요. 근데 제가 그때 어, 되게 똑똑했었나 봐요, 생각보다. 네, 왜냐하면 우리 옷가게에 오는 손님들을 제가 둘러봤더니 세상 천지 다 다단계 했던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근데 관심이 없을 때는 다단계인지 육 단계인지 몰라요. 그쵸? 모릅니다. 그 다음 방판인지 뭐 영업인지 이런 것들도 몰라요. 우리 옷가게 맨날 아침부터 출근했던 언니가 헤라하는 언니였어요. 그 언니는 출근만 하면 우리 옷가게에 옵니다. 그러면 우리 옷가게에서 밥 먹고 오는 손님들한테 작업 걸어. 그래서 제품을 팔아. 근데 우리는 그거 그냥 냅뒀어요. 왜? 어차피 우리 집 손님이잖아. 그 언니도 옷을 사주는. 그리고 갈 데도 없는데 언니 마침 여기 잘 돼 여기 앉아. 와서 얘기해. 이런 것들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몰랐는데 그 언니가 우리 가게에서만 백만 원 이상 매출을 매달 올렸었나 봐요. 그럼 괜찮았던 거죠?
그렇죠.
괜찮았던 거더라고요. 뭐 백이십만 원, 백오십만 원 이렇게 마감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괜찮았던 거야, 이 언니는. 근데 뭐 어차피 오는 손님이니까 그냥 냅뒀어. 근데 그렇게 그 언니가 잘하니까 또 옆에 어떤 언니가 하나 앉아있어. 그 언니는 몰-, 몰랐는데 카드 하는 언니야. 그러면 이제 옷 사는 사람한테 카드 뭐 한도가 안 되면 카드도 만들고 화장품도 지들끼리 팔고 막 이래. 그럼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그리고 가끔 오는 언니 하나 있어요. 맨날 테스트해주고 샘플 주고 우리 그 안에 쪽방이 있는데 거기다가 맨날 뭐 싸주고 막 이래. 그분은 뉴스킨 하는 분이었고. 어, 그 다음에 맨날 우리 옷가게에 오는 언니, 심심해서 오는 언니가 맨날 운동 갔다 오는 언니들이 있었거든요. 한 세네 명씩. 그분은 다 허벌라이프에서 제품을 먹고 운동샵을 다녔던 언니들이었어요.
내가 몰랐을 때는 이 업계에 대해서 몰랐지만 알고 나니까 다 그런 업종의 일을 하고 있었던 분들이었어요. 깜짝 놀랐어요. 뭐야, 나만 모르고 이 사람들이 이걸 다 하고 있었던 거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저는 십 년 이상 암웨이 소비자였습니다. 암웨이 제품을요, 십 년 동안 옷가게 오는 언니들한테 치약 하나 쓸래? 칫솔 하나 쓸래? 여기 퐁퐁 되게 좋은데. 근데 무료 배송이 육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모아가지고 그냥 제품을 구매해서 쓰고 있었습니다. 십 년 이상. 한 달에 한 번도 빠짐없이. 지금 생각해보면 그 언니 되게 좋겠죠, 저. 완전 괜찮은 소비자 아니에요? 많게는 막 십몇만 원어치, 이십몇만 원, 적게는 십만 원 안짝으로 주문을 했던 소비자인데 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빠뜨리지 않고.
세상에.
세상에, 지금 생각하니까 되게 괜찮은 소비자였던 거예요. 어, 그런 일들을 보면서 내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보상 플랜을 먼저 봤어요. 그러니까 조금 사람, 그러니까 보통 지금 네트워크 마케팅을 시작하는 거의 백 명 중에 한두 명 나올까 말까 한 케이스였던 것 같아요. 저는 그 회사의 제품이나 이런 것들은 그냥 믿고 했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뭐였냐면요. 네트워크 마케팅을 알아봤더니 다이렉트로 직거래를 이-, 이용해서 우리가 제품을 소비하는 소비자입니다. 저희는요, 소비자예요. 우리 최인옥 사장님도 저도 똑같이 엔젝타의 소비자입니다. 단지 내가 어떤 멤버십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수익을 마케팅에 통해서 나한테 수익을 분배해 줍니다. 그럼 여기 오신 분들도 다 뭐예요? 똑같은 소비자. 사장님도 소비자, 나도 소비자. 내가 똑같은 소비자인데 내가 제품을 사장님들한테 파는 거예요? 아니에요. 제품을 판다라는 거는요, 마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럼 나는 마진이 없어요. 마케팅으로 수당을 주는 거지 우리는 제품을 판매해서 수당을 주는 게 아닙니다. 근데 네트워크 마케팅을 봤더니 다이렉트 직거래예요. 근데 후원 방판을 봤더니 중간에 설계사들이 있습니다. 그쵸? 판매원들이 있어요. 회사와 판매원과 소비자가 있어요. 이분들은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소매 마진을 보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게 후원 방판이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철저하게 제가 소비자이기도 하지만 돈을 벌기도 할 거고, 어, 그러면서 내가 만약에 소비자 입장으로 봤을 때 어떤 소비를 할 건지를 본 거예요. 어떨까요, 사장님? 어떤 소비가 더 좋아? 다이렉트 소비하는 게 좋아? 중간 마진을 보는 게 좋아요?
다이렉트 소비.
네. 그래서 결국은 시간 속에서 젊은 사람들은 본인에게 이득이 되는 소비를 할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방판이나 후원 방판은 시간이 지나면 어쩌면 이 업종은 사라질 수도 있어. 왜? 옷가게를 했거든요. 점점 매장에서 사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어디서 사요?
온라인.
온라인으로 삽니다. 홈쇼핑을 통해서 삽니다. 한 단계 단계가 줄어든 소비입니다.
사람들은요, 다이렉트 소비를 원해요. 왜? 나한테 이득이 돼야 돼. 싸야 돼. 합리적이어야 돼. 근데 제품까지 좋아야 돼. 네트워크 마케팅의 소비는요, 다이렉트 소비예요. 그들도 회사입니다. 기업입니다. 기업은요, 이윤을 추구해요. 그러면 이 사람들도 제품이 좋아야 오래 갈 거 아니에요. 그쵸? 그거를 저는 좀 믿었던 것 같아요. 네트워크 마케팅에 제품은 좋아. 그치만 나하고 맞고 안 맞고는 있어. 그 회사 제품이 나하고 안 맞다고 회사가 나쁘지 않아. 제품이 나쁜 건 아니야. 이걸 저는 이해했어요. 그러면 내가 골라야 되는데 난 일단 방판은 싫어. 왜? 중간 소매 마진을 보는 사람들이야. 결국은 내가 이거를 팔아야 되는데 장사하는 거나 파는 거나 똑같아. 아이템만 추가하는 거야. 그런데 이거를 오랫동안 롱런하고 안정적인 돈을 벌고 싶은데 거기에 있어서는 패스. 그래서 저는 후원 방판이나 네트워크 마케팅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저한테 왔을 때 내가 막 네트워크 마케팅을 공부하고 알아보니까 정말 많이 왔었던 게 다 화장품이었어요. 그 다음에 속옷. 네. 그런 것들이 많이 왔었는데 어쨌든 저한테는 마케팅상으로 패스. 그러면 네트워크 마케팅을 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아이템에 있어서. 그래서 몰랐기 때문에 저도 화장품을 했습니다. 왜? 여자들이 하기에 가장 좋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예쁘게 입고 예쁘게 꾸미고 뭔가 이 사람들하고 뭔가 했을 때 좋잖아. 멋있잖아. 그런 모습에 저는 화장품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했습니다. 근데 막상, 어, 했을 때 어, 제가 했었던 이론과 실질적인 거하고는 좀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좋은 경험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경험을 통해서 알아버렸어요. 와, 네트워크 마케팅은 이제 하나는 해야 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해야 돼. 시대는 바뀌고 있어. 분명히 하나는 해야 돼. 사람들이 밖에 나가서 사람들한테 이야기했더니 네트워크 마케팅 하지 말라고 그래요. 하라고 그런 사람 있습니까?
없어요.
단 한 명도 없어요. 하지 말라고 그래요. 근데 저는 알아버렸어요. 왜 하지 말라고 그러지? 왜 하지 말라고 그럴까요?
몰라서. 지가 못하니까.
맞아요. 지겨 못하니까. <laughs> 정답. 몰라서 안 합니다. 정보가 없어요. 본인이 알고 있는 상식에서 그냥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거지 모릅니다. 아, 그럼 이 사람은 알게 되고 내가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면 이 사람 할까요, 안 할까요?
하죠.
하겠구나. 하겠네. 특히 젊은 사람들은 이 부정에서 긍정으로 바꿔주면 이 사람들은 하겠네. 부정이 긍정으로 바뀌면 확신이 됩니다. 하겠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이템적으로는 몰랐고 좋은 경험을 통해서 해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엔젝타를 만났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이월 달에 엔젝타를 만났습니다. 아이템에 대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커피.
아, 그래서 내가 아 무슨 커피야, 시시하게 널린 게 널린 게 커피인데 커피 전문점은 너무 많은데 무슨 커피야, 커피 안 돼. 근데 가격을 이야기했는데 비싸, 시대에 맞지 않아 이랬습니다. 근데 제가 어땠을까요? 저도 몰랐습니다. 몰랐기 때문에. 그런데 이 아이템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가치를 들으니까 세상에 너무 싸. 너무 저렴해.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기호식품이야. 기호식품에 건강을 플러스 했습니다. 커피 먹으면 좋아요, 안 좋아요? 원래 다른 커피.
안
별로 좋지 않지만 어때요?
그래도 먹게 돼요.
먹고 있습니다. 담배 좋아요, 안 좋아요? 다 담배 피니까 얘기 좀 해봐봐. 네, 끊었습니까? 네. 몸에 좋지도 않은 담배 태우면 태울수록 어때요? 자꾸 생각이 나서 태우더라는 거죠. 몸에 좋지 않은데도 알, 태우잖아요. 술은 어때요? 몸에 좋지 않은 거 알면서도 하잖아요.
네.
그게 기호식품의 무서운 거예요. 안 좋은 걸 알면서도. 아메리카노 처음에 커피 먹었을 때 어땠어요? 맛있었어요?
써요.
처음부터 맛있어서 먹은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저는 이 아메리카노를 처음에 먹었을 때 뭐라고 했냐면 이런 사약, 도약, 독약을 돈 주고 사 먹어? 야, 정신 나갔어. 야, 이거 사 먹을 바에야 맛있는 거 밥 사 먹고 맛있는 음식 사 먹어야지 이거를 왜 사 먹어? 이랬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뭐예요? 문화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막 노래도 나오죠. 아메리카노. <laughs> 네, 이런 노래도 나오고 점점 많은 커피숍이 생기고 사람들이 커피 한잔 하면서 대화를 하는 거를 뭐 에스엔에스에 올리기 시작합니다. 어느 날 시간이 바뀌어서 어때요? 테이크 아웃을 하면서 다니면서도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집에서 심지어는 머신을 갖다 놓고요. 내려먹기 시작합니다. 그거를 즐기는 게 문화가 되어버렸습니다. 건강에 좋지도 않은 그 커피를 마시는 게 문화가 됐어요. 그런데 엔젝타는 그 커피에 건강을 입혔대요. 문화가 된 사업을 기호식품인데 그걸 나의 사회, 사업 아이템으로 준대요. 그런데 독점권을 가지고 있대요. 어디에서도 만들 수 없는 커피래요. 쉽게 말해서 콩으로 볶은 커피는 어디에서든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콩에다가 껍데기, 과즙을 둘러싸고 거기에다가 쌀 추출물을 튼, 넣은 커피는요, 엔젝타밖에 없대요. 독점하는 아이템이래요. 그걸 가지고 내가 사업을 할 수 있대요. 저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 어쩌면 나 이걸로 돈 벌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 건강해지겠다라는 생각은 조금 나중에 했던 것 같아요.
돈 벌 수 있겠다. 그러면 내가 일 차적으로 나 뭐 해야지? 소비. 나 먼저 바꿔야지. 나 먼저 소비 바꿔야지. 나 먹어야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먹어봤습니다. 어때요? 그냥 그랬습니다. 저는 처음에 그냥 그랬어요. 처음에 아메리카노 먹었을 때처럼 그냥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냥 그랬던 이 커피가 하루에 한 잔, 두 잔 먹고 그 다음날이 지났는데 이 커피가 생각나더라고요. 마셨습니다. 깔끔하네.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괜찮아. 생각보다 맛이 괜찮아. 더 웃긴 건 내가 그전에 먹-, 기존에 먹었던 커피를 먹었더니 맛이 없어. 너무 써. 사람 입이 되게 간사하죠? 그러면서 이 커피가 내 몸에서 땡겨. 야, 이거 대박. 뭐가 대박이야? 결국 네트워크 마케팅은요, 내가 일 차적인 소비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합리적인 소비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차적인 거, 내가 그 소비를 통해서 자랑을 하는 건데, 내가 스스로 자랑, 그 자랑을 해야 되는데, 제품이 좋지 않으면 자랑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는데, 이거는 자랑이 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이걸 통해서 나 같은 사람들의 멤버십을 모아야 됩니다. 결국은 멤버를 모아야 돼요. 커피 먹는 사람, 뭐 저희 피엑스피를 먹는 사람 멤버를 모아야 돼요. 그쵸?
네.
화장품도 마찬가지예요. 화장품 쓰는 사람들을 모아야 돼요. 그런데 그들에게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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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한 거 없어? 너 떨어진 거 없어? 너 이거 지금 요즘에 눈이 좀 피곤한 거 같은데 루테인 먹어야 되는데, 그죠? 얼굴이 노랗네. 간영양제 먹어야 돼. 왜 이렇게 다리를 왜 이렇게 쩔뚝쩔뚝거려? 오메가쓰리 글루코사민 먹어야 돼. 체력이 없는 거 같아. 단백질 먹어야 돼. 너 얼굴이 이렇게 뽀드락지 이렇게 이렇게 나는 거 보니까 유산균 먹어야 돼. 장영양제 먹어야 돼. 식이섬유 먹어야 돼. 아이고, 아이고, 숨차라. 그쵸? 너무 먹을 게 많아요. 그쵸?
네.
근데 그거를 그분들이 먹어야 되는 걸 알지만 왜 안 먹어요? 돈이 없어서 못 먹습니다. 그리고 귀찮아서도 못 먹습니다. 챙겨 먹는다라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저희는요, 밥 바꿔 먹고 커피 바꿔 먹으래요. 먹어야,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챙겨 먹는 게 아니라 바꿔 먹는 거예요. 그러고서 내 몸에서 땡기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우리가 뭐, 원하는 멤버를 모아야 되는데 어떤 멤버를 모으는 거야? 자발적인 재구매가 이루어지는 멤버를 모으는 거예요. 내가 떨어진 거 없어, 필요한 거 없어가 아니라 그들이 원하는 소비. 그들이 뭐래요? 언니, 나 커피가 떨어졌어. 빨리 좀 갖다 줘. 나 이거 빨리 좀 주문 좀 해줘. 이런 소비. 나 이거 아니면 못 살겠어. 나 이 커피 아니면 안 되겠어. 이런 것들. 그 외에 다른 부수적인 건 있겠지만 절대 이거 아니면 안 되는 그런 아이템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인해서는 우리가 떨어진 거 없어, 필요한 거 없어, 그분들을 찾아다니면서 서비스를 했다면 이거는 그들이 원하는 소비를 찾아와서 한다라는 거죠. 거기에서 제가 느꼈던 건 뭐냐면 돈 벌 수 있겠다.